여러분, 72세의 모델로 데뷔해서 80대에도 런웨이를 걷는 분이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그 주인공은 바로 한국 시니어 모델 최순화님입니다. 간병인으로 일하며 힘든 시절을 보냈지만 새벽마다 병원 복도에서 워킹을 연습했고 마침내 서울 패션위크 무대에 서며 국내 최초 시니어 모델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옷은 나를 꾸미는 게 아니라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 흐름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아이리스 아펠, 102세까지 활동한 전설적인 패션 아이콘, 일본과 유럽에서도 60, 70대 시니어 모델들이 럭셔리 브랜드와 함께 무대에 서고 있습니다. 언론은 이것을 시니어 모델 붐이라 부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멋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시니어 모델 이야기와 패션 트렌드는 본 영상에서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